이현종 위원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네.
서울 가장 관심 지역입니다. 뭐 천만이 살고 있는 수도이자 지금 거론되는 후보들 몇몇을 보면 미니 대선급이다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그렇죠. 사실은 이제 서울시장이라는 거는 뭐 다른 시장들과는 좀 급이 다르다고 할 수가 있죠.
네.
이게 바로 이제 대권을 향한 이제 한 단계 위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잠룡들, 즉 잠룡들의 어떤 치열한 결전의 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박원순 시장이 이번 삼선 도전을 하게 돼 있고, 근데 문제는 야당 쪽에서 지금 뚜렷한 아직 후보가 좀 부각되지 않는 상황이고, 오히려 여당 내에 지금 경쟁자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박원순 서울시장이 아직까지 이제 아마 추석 연휴 지나고 난 다음에 본인의 입장을 좀 조기에 발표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뭐 박원순 시장 이야기는 왜 이렇게 조기에 발표를 하냐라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논란도 있고 해서 좀 빨리 해야 된다는 좀 내부의 어떤 참모진들의 뜻이 있어서,
일부에서는 또 경남지사 차출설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또 본인이 왜 경남에 가는지, 예, 뭐 아마 그거는 이제 자기를 좀 밀어내려고 하는 일부의 뭐 아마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 측에서는 펄쩍 뛰는 목소리가 나오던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일단 박원순 시장은 좀 삼선 도전에 상당히 무게를 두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오히려 지금 국회 내에서 어떤 정당 기반도 중요하지만 이 삼선을 해서 뭔가 그래도 좀 서울시장을 해서 가는 것들이, 즉 대선을 향해 가는 것들이 오히려 좀 더 유리하다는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제 당내 경쟁자들이 꽤 많기 때문에 과연 당내 경선을 통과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제일 관건이죠.
네.
그렇다 본다면 당내 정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층들이, 당원들이, 권리 당원들이 과연 그러면 박원순 시장의 무게를 실어줄 수 있을까? 이 문제가 이제 일단 관건이고, 문제는 또 야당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이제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요즘 SNS 활동을 꽤 활발하게 하고 있죠.
그렇죠. 자유한국당 대표 선수로 거론되는데요.
예. 근데 문제는 또 홍준표 대표가 이에 대해서 완전히 선을 그어버렸어요.
네.
왜냐하면 과거 정권의 어떤 이런 인사를 할 경우는 이거는 절대 안 된다라고 이미 선을 그어버린 상황입니다.
공개적으로 지난달에 뭐 탄핵 심판을 다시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했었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른정당, 국민의당 뭐 또 이렇게 또 다당제 하에서 또 여당의 후보들이 나오는 상황이, 현재 상황으로 보자면 일단 여당 내의 경쟁이 더 좀 솔직히 관심이 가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당 내에서는 지금 민병두 의원, 추미애 대표, 박영선 전 대표 이름도 거론이 되는데요. 자, 어찌됐건 간에 여당에서는 한 명밖에 나올 수 없는 게 지금 현실이 아닙니까? 당내 경선을 거쳐야 되고, 그럼 대항마가 보수 야당에서는 또 누가 있느냐 꼽힐 때 지금 이현종 의원 말씀하셨지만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대표가 직접 나서서 선 걷는 모양새였고, 황교안 국무총리는 여전히 좀 관심을 좀 드러내는 것 같은데, 자, 이수희 변호사, 여기에 홍정욱 전 의원도 이름이 거론되더라고요.
예.
한국당 대표 선수로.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2008년 18대 때 노원병에서 지금의 저기 정의당의 갑자기 성함, 노회찬 의원을 꺾고
노회찬.
네.
당선이 돼서 이제 좀 많은 전국적인 인지도가 올라갔죠. 이전에 이미 이제 영화배우 남궁원 씨의 아들로, 그리고 뭐 하버드대에다 또 워낙 준수한 외모에 그래서 대중적으로 인지도는 높았지만 18대 총선 당선 이후에 의정활동에서는 큰 걸 보여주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19대 때 이제 불출마를 했죠. 근데 홍정욱 전 의원이 지금 이제 바른정당 쪽에서의 좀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서울시장 후보로 어떠냐, 이렇게 젊은 이미지 뭐.
자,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바른정당에서도 이름이 오르내리는 거죠?
예, 예. 저는 얘기를 듣기 바른정당 쪽 분한테서 얘기를 들었는데,
네. 어찌됐건 간에 본인 주가는 굉장히 올라가는 모양새네요.
그런데 글쎄요, 이게 그 뭐 내년 6월이라 워낙 그 사이에 변수가 많기는 한데, 그렇지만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고민에 있어서는 양극화가 제일 문제고, 또 그리고 서울시장이면은 이제 그 서울시 내에서의 경제 문제도 얘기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서울시장 이슈는 지역 이슈보다는 좀 큰 그림의 큰 정치의 이슈들도 많이 다루는 선거라서 글쎄 시대 정신, 시대 고민하고 맞아떨어지는 후보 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좀 물음표가 그어집니다.
네.
근데 우리가 선거에서 보면은 단체장이 외모순은 아니잖아요. <laughs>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랭킹을 <laughs> 이야기를 할 때 이것이 과연 유권자층의 결정적인 기준이냐. 외모로만 하면 홍정욱 전 의원의 정말, 아유, 정말 남자가 봐도, 예.
아니요, 홍정욱 의원은 뭐 의정활동에서 뭐 젊은 신세대 이미지도 풍겼었고, 얼굴이 저희 뭐 외모가 잘생겼다, 이거는 좀 기준을 잘 모르겠지만, 의정활동도 나름 열심히 하고, 뭐 지금 경영활동도 열심히 하고, 이런 부분에서 좀 관심을 얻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워낙 또 외모가 출중하다 보니까 그 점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이 단체장이 되려면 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정당 지지율이 높아야 되거든요.
네.
또 하나는 그 인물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가 만들어져 있냐. 또 서울시장은 행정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어떤 정책 능력을 갖추고 있냐. 뭐 땡땡땡 경제신문이라고 해서 경제의 달인이다라고 연결시킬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보수정당 후보로 출마할 경우 얼마만큼 보수층을 다 아우를 수 있느냐. 자유한국당과 그리고 바른정당, 심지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보수층까지. 두 번째는 인물인데 이 홍정욱 전 의원을 바라보는 시각이 여러 긍정적이고 또래에 비해서 탁월한 그런 능력을 갖춘 걸로 평가를 받는데 또 한편으로는 진중한 많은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능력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지적을 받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정책인데 얼마만큼 서울시 행정을 노련하게 잘 이끌고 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아직 검증은 안 돼요. 그냥 이런 능력을 보여주어야만 말 그대로 이 외모뿐만 <laughs> 아니라 다른 점에 있어서도 유권자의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홍정욱 의원 말고도 김성태 의원이나 오세훈 전 시장도 좀 거론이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지금 배종찬 상무께서 서울시장이 되기 위한 요건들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최진봉 교수께 한번 여쭤보겠어요.
예.
제일 관심이 가는 인물 중에 또 한 명일 텐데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그 세 가지 조건에 부합한다고 보십니까?
제가 안철수 대표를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고민인데, 근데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당에서 서울시장으로 나가라고 이렇게 제가 볼 때는 강력하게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지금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호남을 기반으로 두고서 정당이 창당이 됐는데, 정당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 호남에서도 지금 이길 확률이 상당히 낮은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물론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하면 뭔가 상징적으로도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에 출마하는 것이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지방선거에 뭔가 바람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어떤 서울시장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것 때문에 만약에 전남이나 광주에서 패배하더라도 서울시장을 건졌다는 것으로 국민의당의 존재감을 더 드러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전남의 박지원 지금 전 대표가 나간다고 하는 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양쪽에서 만약에 두 사람이 무게감, 중량감 있는 두 사람이 나가서 만약에 유의미한 성과를 거둬낸다고 하면 국민의당의 존재감이 더 드러날 수 있고요. 지지층을 더 모을 수 있는 기회는 될 수 있다고 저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국민의당 입장에서 안철수 대표를 적극적으로 나가도록 요구할 가능성이 있고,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도 나가려는 의지가 일정 부분 저는 있다고 봅니다. 한 50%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승부수를 던지지 않고서는 지금 낮은 지지율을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안철수 대표 외에 다른 사람이 국민의당을 대표해서 나가는 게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게 해서 승리할 가능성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최후의 경우에는 안철수 대표가 직접 나서는 그런 모양새로 가서 국민의당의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다시 한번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려는 시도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오늘 선거라서 좀 <laughs> 말이 많아진 점이 죄송한데, 이 선거라는 것이 여론조사로 여론의 관점에서 계속 분석을 해보면 이겨야 되죠, 선거는.
<laughs> 예.
그런데 선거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기면 좋지만 저도 남는 선거였습니다. 저도 남지 않는 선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당 대표이기도 하고 또 국민의당은 위기 국면이거든요. 역대 우리가 대통령 선거나 다른 선거를 보더라도 노무현 전 대통령 여러 선거에서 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대통령 자리에 올랐거든요. 그 지는 선거를 통해서 본인의 정치적 자산을 축적한 것이고 그는 희생이 뒤따랐던 것입니다. 지난 2012년 대통령 선거에서도 문재인 후보가 패했지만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변신을 통해서 변화를 통해서 또 대통령 자리에 올랐거든요. 그것은 지는 선거를 통해서 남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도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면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졌을 때 어떤 정치적 자산을 국민의당을 향해서 또 중도층을 향해서 줄 수 있는가인데, 적어도 내년 지방선거는 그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자산이 확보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렇다면 당의 여러 가지 위기 국면에서 출마에 대한 요구가 왔을 때 외면하기는 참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철수 대표가 관심은 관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수희 변호사도 좀 발언 기회를 요구하셨는데 말씀하시죠. 예.
저는 안철수 대표가 이제 그 국민의 당을 위해서는 출마를 해야 된다고 보고 저는 출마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데, 예, 안철수 대표가 출마했을 때 저는 영향이 그 본선에서의 당선보다도 외려 박원순 시장이 지금 뭐 출사표를 이미 던진 상황에서 그 민주당의 당내 경선에 끼칠 영향이 더 재밌습니다.
출마 꼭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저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양보를 통해 가지고 그 지금 기억하실 거예요. 그 수염 뭐 이렇게 있는 그 모습으로 왔던 박원순 그 당시는 후보였죠. 예비 후보와 안철수 그 당시에는 뭐 신분이 그냥 안철수 대표였나요?
안랩 대표였습니다.
예, 안랩 대표로 아름다운 그 몇 분 동안이 지난 다음에 아름다운 양보를 했다라고 했잖아요. 저는 박원순 시장이 뭐 이 정치판에서 이런 의리를 뭐 신의를 얘기할 건 아니지만 여하튼 그 이 아름다운 양보를 통해 가지고 재선 시장까지 된 박원순 현 시장이 당내 경선에서 안철수 후보가 출마한단다 그랬을 때 당내 경선에서는 이게 좀 박원순 시장이 약간 좀 불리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글쎄 너무 <laughs> 산수 공식처럼 생각하는지는 몰라도 민주당 당내 경선에서의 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러면 안철수 대표의 출마를 상수로 뒀을 때는 외려 박원순 시장의 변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상상도 해봤습니다.
네, 추미애 대표, 박영선 전 대표 이름도 거론이 되는데요. 자, 어찌됐건 간에 여당에서는 한 명밖에 나올 수 없는 게 지금 현실이 아닙니까? 당내 경선을 거쳐야 되고, 그럼 대항마가 보수 야당에서는 또 누가 있느냐 꼽힐 때 지금 이현종 의원 말씀하셨지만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대표가 직접 나서서 선 걷는 모양새였고, 황교안 국무총리는 여전히 좀 관심을 좀 드러내는 것 같은데, 자, 이수희 변호사, 여기에 홍정욱 전 의원도 이름이 거론되더라고요.
예.
한국당 대표 선수로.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2008년 18대 때 노원병에서 지금의 저기 정의당의 갑자기 성함, 노회찬 의원을 꺾고
노회찬.
네.
당선이 돼서 이제 좀 많은 전국적인 인지도가 올라갔죠. 이전에 이미 이제
왜 이렇게 조기 발표를 하냐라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논란도 있고 해서 좀 빨리 해야 된다는 좀 내부의 어떤 참모진들의 뜻이 있어서,
일부에서는 또 경남지사 차출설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또 본인이 왜 경남에 가는지, 예, 뭐 아마 그거는 이제 자기를 좀 밀어내려고 하는 일부의 뭐 아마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 쪽에서는 펄쩍 뛰는 목소리가 나오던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일단 박원순 시장은 좀 삼선 도전에 상당히 무게를 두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오히려 지금 국회 내에서 어떤 정당 기반도 중요하지만 이 삼선을 해서 뭔가 그래도 좀 서울시장을 해서 가는 것들이, 저 대선을 향해 가는 것들이 오히려 좀 더 유리하다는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제 당내 경쟁자들이 꽤 많기 때문에 과연 당내 경선을 통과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제일 관건이죠.
네.
그렇다 본다면 당내 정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층들, 네.
네. 이현종 위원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서울 가장 관심 지역입니다. 뭐 천만이 살고 있는 수도이자 지금 거론되는 후보들 몇몇을 보면 미니 대선급이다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그렇죠. 사실은 이제 서울시장이라는 거는 뭐 다른 시장들과는 좀 급이 다르다고 할 수가 있죠.
네.
이게 바로 이제 대권을 향한 이제 한 단계 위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잠룡들, 즉 잠룡들의 어떤 치열한 결전의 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박원순 시장이 이번 삼선 도전을 하게 돼 있고, 근데 문제는 야당 쪽에서 지금 뚜렷한 아직 후보가 좀 부각되지 않는 상황이고, 오히려 여당 내에 지금 경쟁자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박원순 서울시장이 아직까지 이제 아마 추석 연휴 지나고 난 다음에 본인의 입장을 좀 조기에 발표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뭐 박원순 시장 이야기는
영화배우 남궁원 씨의 아들로, 그리고 뭐 하버드대에다 또 워낙 준수한 외모에 그래서 대중적으로 인지도는 높았지만 18대 총선 당선 이후에 의정활동에서는 큰 걸 보여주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19대 때 이제 불출마를 했죠. 근데 홍정욱 전 의원이 지금 이제 바른정당 쪽에서의 좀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서울시장 후보로 어떠냐, 이렇게 젊은 이미지 뭐.
자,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바른정당에서도 이름이 오르내리는 거죠.
예, 예. 저는 얘기를 듣길 바른정당 쪽 분한테서 얘기를 들었는데,
네. 어찌됐건 간에 본인 주가는 굉장히 올라가는 모양새네요.
그런데 글쎄요, 이게 그 뭐 내년 6월이라 워낙 그 사이에 변수가 많기는 한데, 그렇지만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고민에 있어.
당원들이, 권리 당원들이 과연 그러면 박원순 시장의 무게를 실어줄 수 있을까? 이 문제가 이제 일차 관건이고, 문제는 또 야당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이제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요즘 SNS 활동을 꽤 활발하게 하고 있죠.
그렇죠. 자유한국당 대표 선수로도 거론되는데요.
네. 근데 문제는 또 홍준표 대표가 이에 대해서 완전히 선을 그어버렸어요.
네.
왜냐하면 과거 정권의 어떤 이런 인사를 할 경우는 이거는 절대 안 된다라고 이미 선을 그어버린 상황입니다.
공개적으로 지난달에 뭐 탄핵 심판을 다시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했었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른정당, 국민의당 뭐 또 이렇게 또 다당제 하에서 또 여당의 후보들이 나오는 상황이, 현재 상황으로 보자면 일단 여당 내의 경쟁이 더 좀 솔직히 관심이 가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당 내에서는 지금 민병두 의원,